안녕하세요, 아거클로젯입니다. 날씨가 아직 덥죠? 현재 FW 제품들이 아직 안 나온 브랜드들이 많긴 하지만 이번 주부터 가을 제품들이 조금씩 올라올 예정이라서 부담 없이 이런 브랜드들이 나왔구나 하면서 가을이 됐을 때 가장 괜찮았던 제품들 위주로 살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브랜드는 처음으로 금전 지원 없이 제품 제공받을 기회가 생겨서 FW 제품들을 실물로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지플리시 제품이고요. 여러 제품 중에 선택을 했던 제품이고 울 혼방 소재의 블루종 형태의 자켓입니다. 소매 윗단에 반밴딩이 들어가 있고 전 후면에 턱 디테일이 들어가서 볼륨감을 살렸고 울 혼방 원단이긴 하지만 울 원단 특유의 두께감이 있는 불편한 느낌이 아니라서 가을 시즌에 가볍게 걸치기 좋았습니다. 반대로 힘있는 원단감이 아니라서 구김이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two-way 지퍼이고 이런 핏감을 연출합니다. 밑단까지 잠그면 이런 느낌으로 밑단 핏을 잡아주고요. 포인트 팬츠와 컬러감이 맞는 운동화를 매치해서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어보았습니다. 다음은 지플리시의 스테디셀러로 소개하게 된 스웨이드 자켓입니다. 크롭한 길이감에 밑단이 밴딩으로 핏을 잡아주고 가을 시즌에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자켓입니다. 컬러감도 가을에 어울리는 컬러감이고 터치감도 부드러운 제품이라 스웨이드 자켓이나 깔끔한 가을 자켓을 찾던 분들은 이 제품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라지 사이즈를 입었고 이 정도의 핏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플리시의 슬랙스 제품과 입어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자라에서 살펴봤는데요. 봄, 가을에는 누가 뭐래도 데님 자켓이 가장 편하게 입기 좋은 아이템인데 이 제품은 워싱 컬러가 매력적이라 눈에 들어왔고 라운드 카라의 올플린 디테일이나 핏감도 딱 깔끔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윗단에 조여줄 수 있는 크림 컬러의 나일론 베스트고요. 가을 시즌에 레이어드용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켓 스냅이 달린 오버 반팔 셔츠인데요. 가을 시즌에 반팔 셔츠로 활용해도 좋고 스냅이나 두께감이 자켓 느낌이라서 긴팔 티셔츠와 레이어드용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서 보여드립니다. 다음은 예스아이씨에서도 FW 룩북이 나왔는데요. 눈에 띄었던 제품들로는 돗바 형식의 자켓인데 퍼 색상이 포인트가 되어서 귀엽기도 하고 겨울에 롱패딩 입는 것보다 이렇게 색감이 있는 제품들을 입는 것도 너무 예쁠 것 같아서 골라보았고요.
체크 셔츠도 색상이 귀여워서 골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바지도 눈에 들어와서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셋업인 제품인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은 토니웩인데요. 집업 니트입니다. 두께감이 있는 제품이라 이렇게 장가 입으면 반집업 형태로 입을 수 있고 오픈했을 때는 two-way로 이런 느낌으로 연출이 되는데 소매 디테일이라든지 원단감이 도톰해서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깔끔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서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트래블 제품인데 코튼 소재의 후드 집업으로 절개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바람막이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제품으로 트래블 제품들이 가격도 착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러드에서 제품들을 보다가 셔터 제품인데 현재 세일을 많이 하고 있기도 하고 FW 시즌에도 역시 바람막이는 많이 입을 것 같아서 실버 그레이 컬러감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서 보여드립니다. 후드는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한 걸로 보입니다. 이렇게 가을 제품들을 간단히 소개해봤고요. 아직 나오지 않은 제품들이 많아서 꾸준하게 가을 제품들을 소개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